안녕하십니까. 에이든 여행지도 대표 이정기입니다. 지난번에는 전국 여행지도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세계 여행지도를 가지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구성을 설명드리면 총 4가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포스터 형태로 되어 있는 거 하나, 에이든 여행지도의 강력한 컨셉, 여행 정보나 여행 역사 이야기나 그런 것들이 모두 담겨져 있는 로빈슨 세계여행지도 하나, 그리고 그 로빈슨 세계여행지도에서 유럽 지역과 동남아 지역과 한국과 일본이 보다 상세하게 나오는 지도, 거기에 dimension map이 붙어있는 그 지도 하나, 그리고 dimension map을 떼어내서 이렇게 접을 수 있는 형태로 부록으로 제공되는 dimension 지도, 그래서 이렇게 지구를 접을 수 있는 지도 하나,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세계 지도들이 이 메르카토르 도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메르카토르 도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아 보이는 왜곡된 세계관을 가질 수 있으므로 현재 메르카토르 도법으로 만들어진 그런 지도는 지양하는 그런 추세에 있습니다. 에이든 여행지도의 대표인 저와 저희 멤버들은 여행 가이드북과 여행 지도를 만든 경험을 7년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 다른 곳에서 판매하고 있는 지리 지도와는 확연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요. 에이든 여행 지도는 기존에 나와 있는 지도와는 확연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행을 키워드로 지도를 만들기 때문에 여행 정보와 여행 도시를 중심으로 여행 패턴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정보를 나열하면 좋을지 고민해서 만든 지도이고요. 그래서 세계 여행 지도에도 여행지 정보와 여행 도시와 그리고 미리 다 조사해서 올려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